그리고 스타킹에 나와서 너무 기쁜 마음입니다.
소냐 씨는 스타킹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어요? 스타킹 프로그램 알고 있어요?
Да, я знаю, до сих пор не верю, что я здесь, можете ущипнуть меня.
아, 지금 많이 봤었는데 지금 여기 아직까지도 믿기지가 않는데 혹시 꼬집어 주시면 안 되나요? 꿈 같아서.
아, 꿈이 생생지 몰라가지고.
죽어요, 죽어요.
예.
아이고.
살살, 살살. 살살.
야!
괜찮아요? 소냐 괜찮아요?
여러분들 지금 러시아 소녀가 오버하는 걸 보고 계신 거예요?
저기 강호동 씨.
와.
아니, 오버할 때 소리가 아니었어, 거의 뭐.
리액션이 장난 아니다.
거의 지금 깜짝, 이런 소리가 나는데. 살살, 살살. 이런 소리가 나는데.
아니, 근데 이렇게 열광적으로 한국을 사랑하는 이유가 뭡니까?
Ну, потому что
한국은 역사도 멋있고 나라도 굉장히 아름답지만 무엇보다도 아이돌도 많고 짐승남이 많고 복근이 좋은 짐승남들이 많아서 한국을 좋아합니다.
종민 씨, 네. 복근 한번 갑시다.
있어.
한국 남자의 복근이라고. 이게 평.
소냐, 1, 2,
너무 내밀지 너무 내밀지 마.
3, 액션!
이렇게 쉽게 이별할 줄 몰랐어. 눈물이
액션!
멈추지 않아.
액션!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야, 근데 지금 실망의 헛웃음이 장난 아닙니다.
이걸로 귀여운 밴드.
아니, 그 한국 남자들이 다 멋진 복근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요.
조금 전에 봐도 확인할 수 있는데 그래도 한국 남자가 좋습니까?
Все равно отличный стиль.
그래도 좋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딱 보니까 우리 한국 아이돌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이 아이돌을 아시는지 좀 궁금한데요.
최고의 아이돌 광희.
K-팝을 대표하는데요, 지금.
네?
잘 모르는데요.
아니, K-팝을 좋아한다 그랬으니까 저희 노래를 알 거예요, 아마.
시.
그냥 하염없이. 이건 너미? 이건 너미? K-팝 똑바로 공부하고 와! 어떻게 K-팝 대표를 모르고 지금.
아, You Don't Know Me 너무 뻥 터졌네요. 아니, 진짜 그러면 진짜 좋아하는 연예인 누구야? 한국 연예인.
한국에서 연예인.
Мы любим Girls' Generation, sistar и apink.
아, 그리고 얼마 전에 국제 커버 댄스 대회에서 My My 노래로 1등을 한 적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에이핑크 소녀시대 비스트.
이분들이 단순하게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고요.
예.
네. 개인기가 장난이 아니랍니다. 그러면 New Nation과 우리 에이핑크가 두 팀 개인기 배틀을 펼쳐봅니다!
야! 이쪽으로 와주신 거야. 에이핑크 이쪽으로 와주세요.
노래 배틀부터 가죠.
아, 좋습니다.
시작부터.
네.
네.
그러면 소찬휘 선배님의 Tears 한번 불러볼게요.
아, 너무 좋지. 알아. 필을 알아요, 은지 씨가.
네. 자.
아,
잊지는 마, 내 사랑을. 너는 내 안에 있어.
와.
않을 거야. 마지막 순간까지 영원히.
예!
와.
아, 반주 없이 무반주로 이렇게 노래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종민군.
정말 어려워요.
예.
음을 못 맞추거든요, 그냥.
예, 예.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렇게 잔인한 여자로 다 이렇게 떨어뜨리잖아요.
그러네요, 이제 네이션 여러분들 중에.
예. 자, 일단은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어떤 노래인지 살짝 소개 좀.
Я исполню Киями Song, потому что очень люблю ее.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귀요미송 한번 부르겠습니다.
귀요미 있어. 하나, 둘, 셋, 넷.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4 더하기 4는 귀요미, 5 더하기 5는 귀요미, 6 더하기 6은 귀요미.
아! 와우! 잘하신다. 와우! 와! 자, 우리 또 누가? 은지, 은지! 은지!